그 구글에 가시면 나와 있어요.
예.
구글에 보면 시간. 보통 우리가 열한 시, 열 시 반 되면 출근하는데, 예, 예, 예.
아, 예. 제가 블로그를 해놓겠습니다.
<laughs> 아, 인스, 인스타에도 그냥 작품 좀 올리고요. 우리가 막 이런 걸 에스엔에스를 전문적으로 이렇게 안 하다 보니까 펀터치 아트센터 치면 인스타에 떠요.
예. 음, 예.
그러면 이제 좀 문화 공간이 부족하니까 부산에 저희들이 이제
아, 저는 이 오래된 공간이니까 부산시나 이런 데서 그거 할 줄 알았는데, 아, 예.
예, 관리도 해요, 부산시에서 하시는데 예, 개인 건물, 예, 건물주예요.
아, 개인 건물이구나.
예, 십 년 정도 전에 구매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Take a picture. 예.
이런 거는 저 블로그 같은 데 올라가도 상관이 없는 거죠?
네.
혹시 뭐,
좀 소개가 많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구경도 하고, 네, 문화적인 어떤,
예, 저도 사- 부산 관련 블로그를 하고 있어갖고, 맨날 백제병원은 아는데 별로 블로그 할 내용이 없어가지고,
아, 그러세요? 예. 음, 맞습니다.
건물은 오래됐는데, 조, 좋은 데가 생겼네요. 저기도 불 켜갖고 한번. 저기.
음, 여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진 스튜디오,
아, 여기서부터 저까지만 그 갤러리고, 아, 여기는 사진관으로.
우리, 예, 갤러리하고 같이 우리, 예, 우리 같은 팀인데, 예, 쉐어를 하죠, 공간을.
예, 아,
근데 이제 이분이 인테리어도 하시다 보니까 현장에 또 일 있으면 계약하고, 아직 여기는.
예. 해도 되나?